오늘은 웜홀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업비트 차트를 중심으로 최근의 흐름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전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보다 세밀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기재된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웜홀은 멀티체인 간 자산 전송을 가능케 하는 대표적인 인터체인 브릿지 프로토콜입니다. 최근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배경엔 단순한 시세 상승뿐만 아니라 구조적인 이슈와 시장 내 서서히 커지고 있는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거래소별 브릿지 솔루션의 한계와 함께 멀티체인 간 상호 연결성 강화에 대한 수요가 점점 커지고 있는 흐름에서 웜홀은 독보적인 입지를 굳혀가고 있죠. 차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웜홀의 가격은 약 140원대입니다. 최근 들어 급등 이후 조정을 받은 후 다시 일정 구간에서 지지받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9월 중순 급등 당시 거래량이 수직으로 터졌고 이후 단기적인 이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면서 고점 부근에서 강한 저항을 받은 흐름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하락이 이전처럼 일방적인 무너짐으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일정 가격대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반등의 시작점이었던 이전 눌림목 자리와 현재 지지 시도가 이루어지는 위치가 유사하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지지 확인이 명확해진다면 다시 한번 단기 추세 반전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죠. 하지만 아직 명확한 방향성이 정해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의 무리한 진입은 리스크가 높습니다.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와 같은 구체적인 타점은 영상 상담 번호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유 상황이나 전략에 맞춰서 정확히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웜홀은 최근 기술적 흐름 외에도 펀더멘털 측면에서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CCIP, 크로스체인 상호운용 프로토콜과 함께 브릿지 솔루션 경쟁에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웜홀은 이미 이더리움, 솔라나, BNB 체인, 폴리곤, 아발란체, 옵티미즘 등 대부분의 주요 체인을 지원하며 25개 이상 체인을 연결하는 대표적 브릿지입니다. 최근 발표된 웜홀 네이티브 토큰 모델 역시 토큰의 유틸리티를 크게 강화할 수 있는 요소로 시장에서 평가받고 있죠. 또한 글로벌 디파이 및 인프라 플랫폼들과의 파트너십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을 웜홀을 통해 이동시키는 구조가 늘어나고 있으며 DAO 거버넌스 모델에 웜홀 인프라가 적용되는 사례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웜홀이 단순한 브릿지를 넘어 탈중앙화된 금융 구조 내에서 필수적인 인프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웜홀의 강점은 단순한 기술력 그 이상입니다. 이미 2023년에서 2024년을 거치며 발생한 각종 브릿지 해킹 사태 이후 시장은 보안이 입증된 브릿지를 더욱 선호하고 있습니다. 웜홀은 당시 피해를 신속히 보전하며 신뢰를 회복한 바 있으며 그 이후 보안 프로토콜 강화와 자체 감사 시스템까지 구축하면서 신뢰도를 높여왔죠. 시장 내에서는 웜홀이 기관 대상 브릿지 솔루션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으며 이는 단기적인 시세보다는 중장기 생태계 확장 가능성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오면은 현재 웜홀은 단기 급등 후 조정이 마무리되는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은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좁은 폭의 등락을 반복하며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고, 이러한 박스권은 돌파 여부에 따라 매우 강한 에너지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만약 돌파가 나온다면 다음 목표 구간까지는 비교적 저항이 적은 편이며, 반대로 하단 이탈 시엔 아래 지지선까지 빠르게 하락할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결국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이 흐름의 끝자락에서 시장의 선택이 어디로 향하느냐는 것입니다. 이럴 땐 보다 세밀한 전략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며 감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철저한 시나리오 매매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보유자분들은 지금이 손절의 타이밍인지 아니면 눌림을 이용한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고민하실 텐데요. 그런 이제 전략 수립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구체적으로 분석해 드릴 수 있습니다. 웜홀은 여전히 시장에서 유효한 내러티브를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멀티체인 시대에 있어 가장 강력한 교차점이며 블록체인 생태계가 계속 확장될수록 그 가치 역시 점진적으로 이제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그 흐름 속에서 단기적인 시세 등락은 피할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의 매매 타이밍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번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도 유익한 시간 되셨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은 최소 10배 이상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될지도 모릅니다. 네, 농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바로 히든코인입니다. 그런데 그냥 히든코인이 아니에요. 실제로 제가 매일 확인하고 직접 매매에 활용하는 정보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카톡이나 텔레그램에서 흔히 보는 뜬구름 잡는 얘기, 근거 없는 추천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화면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제 번호 010-9959-6611, 여러분이 숫자 3만 보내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 한 통의 문자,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 인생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요? 바로 데이터와 확률입니다. 이쪽 세계에서 제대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았다가 아닙니다. 매일매일 수많은 거래 데이터를 분석하고 기술적 신호를 포착하고 심리적인 매물대를 읽어내죠. 그걸 실전 매매에 그대로 적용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바로 그 실전에서 먹히는 정보입니다. 화면 왼쪽에 보시면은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고 되어 있죠. 예를 들어 소폰이라는 종목이 보이실 겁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포착한 종목이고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제시되어 있습니다. 목표가는 플러스 5% 이상, 손절가는 마이너스 5% 이상 자르도록 설정해 두었죠. 이게 바로 계획된 매매입니다. 무작정 오를 거라 믿고 들어가서 묶이는 그런 매매가 아니라 이익을 챙기고 손실은 최소화하는 시스템이에요. 여기 밑에 보시면 추천 사유도 나옵니다. 첫째, 강한 거래량 동반 상승세. 최근 1시간 기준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가격이 고정 경신. 이건 단기 매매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거래량이 없으면 가격이 움직일 수 없거든요.
둘째, 기술적 반등 시그널, 저점 부근에서 반등이 확인되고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골든크로스하는 시점. 이건 차트를 조금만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다 아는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셋째, 심리적 저항선 돌파. 가격이 일정 수준 이상에서 머무르면 심리적으로 매물벽이 무너지고 급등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바로 단기 급등의 촉매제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정보들이 모두 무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바로 문자 하나 보내서 이 시스템에 들어오면 매일 이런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유망한지에 대한 이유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왜 무료로 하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실제로 정보를 받아보면은 아, 이게 진짜구나, 이게 그냥 카더라가 아니구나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저와 오래 인연을 이어가게 될 거고 그게 서로에게 윈윈이 되는 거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늘의 유망코인 추천, 이제 목표가, 손절가 설정, 이유가 있는 종목 추천, 이제 모든 정보 100% 무료라는 문구가 보이실 겁니다. 이건 제가 그냥 멋있게 적어놓은 말이 아니라 실제로 매일 실천하고 있는 약속입니다. 목표가 없이 들어갔다가 묶여서 몇 달씩 기다리는 거, 손절가 없이 계속 버티다가 계좌 녹아내리는 거 다들 경험해 보셨죠? 저는 그런 매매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건 여러분이 당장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매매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9시 장이 시작되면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매수 타이밍은 언제인지, 익절은 몇 퍼센트에서 할지, 손절은 어디서 할지를 전부 안내해 드립니다. 이 클럽은 하루에 수십 종목을 마구 던져주는 곳이 아닙니다. 진짜 가능성이 높은 단기 매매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거래량, 차트 패턴, 심리적 지지, 저항선, 그리고 최근 시장 분위기까지 전부 종합해서요. 여러분이 단톡방에서 아무 말 대잔치 듣는 그 시간에 저는 진짜 돈이 되는 종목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정보의 질이 곧 수익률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라도 늦게 들어가면 끝입니다. 반대로 이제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가면 단 하루, 길게는 이틀 안에 20% 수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정확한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게 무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010-9959-6611로 숫자 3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부터 이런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문자 하나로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 주식이든 코인이든 돈을 버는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 소수는 결코 운에 기대지 않습니다. 철저한 분석과 정보, 그리고 계획된 매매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갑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길이 열려 있습니다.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저는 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이 이미지를 보여드린 것도 밑줄 긋고 동그라미 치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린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혹시라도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9959-6611 숫자 3 지금 바로 보내세요. 이 작은 행동이 1년 뒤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겁니다.